때문에 저봐 밥 두고 사려 먹으러 가지.
잘 먹네.
응?
잘 먹어. 잘 먹는데 귀 뒤에 그 찐득이가 하나 붙어 있어.
누가 저렇게 걱정이.
아, 이놈을 잡아서 저 찐, 찐득이를 떼어줘야 되는데. 맨날 걱정만 하고 찐득이 약도 안 사왔네.
찐득이 먹이면 안 되잖아.
약 먹여도 되고 저, 저거를 뿌려도 떨어진대 몸에다.
응. 그리고 풀 좀 어디 가니 뽑아. 젊어서 안 터니서 자꾸야.
왜 엄마 맨날 뽑아줬잖아. 생각 안 나?
네?
내가 와서 뽑아주던 생각 안 나?
<laughs> 생각이 안 나. 응. 내가 못 뽑은 게 우리 딸이 더 열심히 뽑는다. 그, 네가 그렇게 하면 마당에 풀 견딜까.
그래도 또 나와.
또라고 아직 말았어. 찬바람 나더라 나.
잘 먹네.
걱정이나 저거 혼자 처먹으려고.
잘 먹는다.
밥보다 사려 먹지.
응.
응.
밥이 짜서 그래. 인간들이 먹는 게 짜잖아.
그렇지.
잘 먹고 힘세서 찐득이도 이겨내야 되는데. 얘가 두 번째 온 거야?
에?
두 번째 온 거야?
야, 집 있었느냐고?
두 번째 와서 먹었어?
예, 예.
음. 얘 오면은 좀 더 보죠.
음.
저건 어떤 때는 십 번도 두 번도 그래.
배가 안 차서 그래. 눈곱도 끼고.
양이 안 차면 또 오네 돼요.
음,
밥 좀 먹어보네 또.
음. 이쪽에는 새들이 먹게 놔둬.
예?
얘- 얘들 먹고 남으면 밤에 그 난이네 개가 와서 또 먹을 수도 있어.
예.
비린내 나서.
아니요. 해 어디 가면 좋아.
<laughs>
와서 그것을 좋아가지고 꿀에는 행겨 그랬는데 소리 빽 지르면
그러다 들, 그래서 들켜가지고 혼나잖아.
<laughs>
<laughs> 꼬리 안 흔들면 모르는데.
몰라. 그런데 이거 다르면 유를 뭐 꼬란 대로 한다 오란 대로. 그럼 소리를 지르고 보면 그놈의 개가 와서 처먹어.
음,
그러고 저 개구멍으로서 후딱 가버려.
어,
그런 것도 음, 단장을 해주고 그래야 멋있지.
음,
참말 배기 싫어 이제.
음,
털을 깎아주나 하잖아. 징그럽기만 하지.
음. 나 이쁘던데?
응?
나는 이쁘던데.
우리 딸은 이뻐?
응.
<laughs>
순둥순둥하잖아. 순하지?
고문에 가가?
응. 배고팠네.
응?
배고팠나 봐.
응.
어떻게 이렇게 잘 컸어?
응.
이렇게 밥 남으면 밤에 없어지지.
겨우 먹다 남으면 깨까지 아침 보면 깨까지 지켜놓은 바닥까지.
응. 그러니까 개가 먹은 거야. 그러니까 그 개가 먹어서 그래.
그렇지. 고양이는 그 깨까지 그렇게 안 닦는데 개는 참말로 몸대고 깎아 깨까지 핥아먹어.
응. 응. 얘들도 그 집 개 밥 남으면 먹긴 먹을 거야.
그렇지.
응. 꿈꾸니까 어때? 엄마 잤지?
예?
살짝 잤지?
예.
꿈꾸니까 어때? 엄마 졸린 거 같아서.
심하래갖고
응.
한숨을 푹 쉬고 저 집 있던데.
아, 그래요?
예.
응.
멀거니 마냥 방에 앉아서 천장 바라보대.
아, 그래요?
응.
향은이도 재호 만나러 갔으니까.
응?
향은이도 재호 만나러 가서 없어.
그래요?
응.
그럼 혼자 있나?
응.
응?
그래서 더 할걸, 그지?
멀거니 마냥 방에서 천장 바라다 보고 한숨을 콕 쉬어 꿈이.
왜 지가 먼저 이혼하자고 해놓고 왜 그래 도대체.
어제 그럼 오늘 테니스라는 그것도 하러 안 갔대.
아침에 비 많이 왔어.
아, 그래, 이건 뭔 꿈이요? 그러고 깨본 게 꿈이야.
내가 또 한 말 하면은 진짜 할 것 같아서 그러지 지금.
예, 무서워. 그 깨고서 뭐 바가불이 쳐다본 게 우리 딸 풀마갈래 풀 좀 그만한 매라고 소리지래.
응. 어때요? 속마음이 뭐랴?
그거?
응.
우리 딸이 참말로 이혼 아까움이 그게 걱정해. 그 마음에 외로워서 어떻게 사냐.
응. 아, 그래요?
응.
지금도 외롭다. 집에, 집에 혼자 있어 보니까 더 할 거야, 그지?
말을 참. 응? 그렇지.
응.
더 외롭. 몰라, 시방은 굉장히 심하네.
응.
어디가 핥았다네, 혓바닥.
응. 그 얘가 이거 먹으면 너무 짜서 사료, 예, 예, 사료 먹고 엄마 밤에 난이네 개가 여기 많이 오나 봐.
아, 그래, 그렇게 혓바닥 핥어?
엄마 잘 때.
응. 자다 보면 꾸랭이가 이렇게 칸더라. 그래서 응? 조금 첫 번에 뚝 하더라고, 뭔가.
응.
그래서 불을 못 켜니까 이분 이걸 이제 잠갔다가 치고서 이렇게 보면 그 약가서 와서 처먹고서
응. 아유, 얘가 눈곱도 안.
밤에도 안 자고 지랄하고 다닌다고 막 혼자 찌깔찌깔 그 저 개그물 홀딱 가버려.
응.
이 안에 뭐 그렇게 걱정이야.
이게 혼 밖에서 사는 애들이 소리에 나면 자기 공격당할까 봐.
응.
엄마 배고파도 좀 기다려.
나?
응.
나 배 안 고파. <laughs> 아침부터 먹여놓고서 뭐.
배 안 고파?
응. 배 안 고파.
많이는 먹었어, 한 번에.
예?
한 번에 많이는 먹었어.
<laughs>
그래도 먹어야지, 사진 찍고. 아유, 세상에 우리 고양이가 이렇게 있을 줄 꿈에도 몰랐네.
생각도 못했어?
음, 그래도 며칠에 한 번 밥이라도 보는 데서 먹으니까 안심이야, 이젠. 살아날 거야, 그지?
<laughs> 그래. 말을 못하지.
응. 엄마, 그래서 꿈꾸고 나서 어떨 것 같아? 찢어질 것 같아?
응?
찢어질 것 같아? 이혼할 것 같아?
아이고, 이혼하자고 달라들까 하면서.
근데 이참에 한번 버르장머리 고쳐서 이혼하는 거 어때?
그렇게 삼십 년을 괴롭혔으니까.
그 하는 소가지로 해서는 싸가지로 해서는 예, 그러는데
엄청 싸가지 없지. 엄마 아파도 그렇고, 아, 오지도 않고, 말도 안 하고. 혼자 살아봐야 지가 다음 생에라도 그 싸가지를 버리지.
애들을 생각하고
애들 뭐, 뭐, 애들 주는 것도 못 주게 하는데.
여우 그거 여우는 또 지장이 있더라고요. 그 이혼한 사람이라고.
내가 그래서 안 했는데 지금이야 뭐 재우 그런다고 결혼 안 할 것도 아닌데.
그러고 또 우리 딸도 싸움을 하거나 말거나 배기 싫어도 그래도 남한테 그게 과보라 소리는 안 듣는데.
아유, 괜찮아, 요새는. 두 번도 가고 세 번도 가나.
그리고 내년이가 환갑이니까 우리가 환갑인 그런데 환갑 마늘에 밥 좀 조능 좀 사서 같이 먹어야겠다 그러는데.
지났어. 마누래가 누구 마누래야 말이.